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오후 뉴스 시작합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원전을 공격하며 인근에 화재가 발생해 유럽 전역과 전 세계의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로이터통신과 에이피통신 등에 따르면 러시아군은 오늘 유럽 최대 규모인 우크라이나 자포리자의 원자력 발전소에 무차별 폭격을 가했습니다. 이미 일부에서 화재가 발생했으며 인근 방사능 수치가 올라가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드미트로 포노마렌코 주한 우크라이나 대사는 만약 폭발한다면 체르노빌 사태 때보다 규모가 열 배는 더 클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윤석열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지지 선언을 하며 후보직을 전격 사퇴해 화제를 모았었죠. 그러나 공동유세에는 이틀째 모습을 드러내지 않아 의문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오늘 국민의당에 따르면 안 대표는 이날 오후 여섯 시에 개인 유튜브 채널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는 것 이외에는 아무런 공개 일정을 잡지 않았습니다. 극적으로 성사된 단일화인 만큼 안 대표가 당원과 지지자들의 이해를 구할 시간이 필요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대선이 불과 닷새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안 대표 측에서는 주말에 공동유세에 나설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의 확산으로 신규 확진자가 연일 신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오늘 영 시 기준 이십육만 명을 돌파하며 또다시 최다치를 기록한 가운데 사망자 수도 백육십팔 명으로 역대 최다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당초 오미크론의 경우 증상이 경미하고 치명률이 낮다고 알려졌으나 최근 사망자가 급증하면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어제 백이십팔 명에 이어 오늘 백육십팔 명으로 코로나 사태 이후 사망률이 연일 최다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하루 이십만 명대의 확진자가 발생하는 대유행 상황에서 당분간은 이백에서 삼백 명씩 나올 것으로 예상되며 최대 오백 명까지도 나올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최근 급증하고 있는 코로나십구 확진자에 전국에 비상이 걸렸는데요. 백신 접종률은 팔십 퍼센트를 넘지만 양성률이 무려 오십일 퍼센트가 넘는 것으로 나타나 검사 시 두 명 중 한 명은 확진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최근 사망자까지 급증하는 가운데 방역패스 해제와 거리두기 지침 완화로 확진자 및 사망자가 더욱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더 이상의 확산을 막고 사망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정부의 특단의 조치가 필요해 보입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